우리는 지금 참제업장 십이존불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열두 분의 부처님을 우리가 찾아뵙게 되는 까닭은 바로 우리가 모든 것을 참회하려고 하는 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참회라고 하는 것은 그 본분이 제 자성을 스스로 돌이켜보지 않고서는 일어나지 않는 사건입니다. 제 성품을 제 스스로 볼 줄 아는 사람이 비로소 참회를 하게 되는데, 제 성품을 스스로 보자마자 우리는 참회라는 이름으로 불리우는 그 자리에서 곧장 열두 분의 부처님을 보게 됩니다. 왜 하필이면 열두 분이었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열두 개의 우리 소위 무명업장에 대해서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혹 십이연기라고도 불리우는 바로 이것인데, 무명까지 열두 가지의 계단을 밟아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무명이 열두 가지의 문을 통해서 드러나는 요건을 살펴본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면 소위 우리가 무명과 밝은 부처님과, 즉 무명이라고 하는 것이 밝음이 없기 때문에 무명이라 하였고, 밝음이 있어서 깨우침에 밝음이 있는 그 자리를 바로 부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따라서 업장이 있는 바로 그 자리가 곧장 열두 분의 부처님이 계시는 바로 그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 우리 일심 한 마음 가운데에 있는 이야기이지만, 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나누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라고 하는 것이요. 이것을 그 모양새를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열두 가지로 나뉘어진다. 그리고 열두 가지의 무명업식은 그대로 열두 분의 부처님을 낳게 된다.
<clears throat> 우리는 지금껏 여러 사람들이 천수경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 것을 많이 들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얘기들을 하면서 자칫 잘못하면 옛날 얘기나 구담이나 설화에 빠져들어가기가 쉽습니다. 또 그렇지 아니하면 이것을 논리적으로만 살펴보다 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체계를 고려하던 나머지 실제로 우리가 빼뜨려서는 안 되는 문제들을 우리도 모르게 간과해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우리 자신이 결코 업장을 떠날 수가 없듯이 부처님을 여일 수 없다는 가장 중대한 사실에 있습니다. 우리가 나쁜 것을 보자마자 우리는 이미 좋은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집을 떠나기에 앞서서 우리가 도달할 객지를 알 필요는 없지만 객지에 있는 사람은 이미 자기 자신의 집을 벌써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본질적으로 얘기해서 열두 분의 부처님이 곧 우리 자성 속의 본래의 집이라고 할 것 같으면 이것은 객지에 나와 있는 유랑객이 스스로 떠돌아다니는 자가 이미 알고 있는 제 본래의 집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의 큰 변화를 보게 되는데, 그 첫째는 참제업장 보승장불 이하 열두 분의 부처님이 불덩어리와 관계가 있고, 또 하나는 향과 관계가 있으며, 또 하나는 한없이 견고하고 뚜렷하며 튼튼한 것에 비해서 무너지기 쉽고 떠돌아다니는 방황하는 두 가지의 극단적인 대치 상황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이 대치 상황은 무엇을 얘기를 하는가? 제일 첫 번째 우리는 참제업장 보승장불에서 분명히 모든 업장을 참회하여 없애버리는 보승장이다. 가장 보배롭고 그리고 일체를 수승하여 떠나버리는 우수한 부처님이라. 가장 빼어난 부처님이라는 이런 글자를 보게 됩니다. 무엇이 이와 같이 뛰어난가?
이것이 만약에 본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할 것 같으면 이것은 우리의 세계를 이미 넘어서 있는 초절적인 존재가 되고 맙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참된 부처가 되지를 못합니다. 진정으로 우리에게 우리 마음속을 참으로 제어하고 우리 마음속에서 생생하게 살아있으려면 그것은 바로 우리 마음 안의 것이어야지 마음 밖에 있는 부처나 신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가장 빼어나다고 하는 것은 그 스스로가 본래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으나 가지고 있는 줄을 몰랐기 때문에 얻어지는 빼어남입니다. 모든 업장을 스스로 이와 같이 내 스스로 간과하지 아니하고 자세히 들여다보기만 하면 그 가운데에서 그 모든 잘못된 것이 스스로 무너지면서 부처의 참모습이 나타난다는 이러한 방식으로 부처님은 존재하십니다. 두 번째에서 이것은 더욱 명료하게 됩니다. 즉 보광왕 화염조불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 광명이 보배롭다고 하는 것은 예사광명이 아니라는 뜻이요. 그 화렴이 불길이 스스로 비춰지는 부처님이라 하였으니 이것은 내 자신이 내 자신을 돌이켜보는 그러한 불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업장을 제거한다는 말을 하였는데, 이 제거라고 하는 것은 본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즉 본래 없던 것인데 그만 우리가 잠깐 사이에 헷갈려서 있는 것인 줄 알았다가 문득 제 성품을 돌이켜보매 없는 줄을 확연히 알게 된 그 당시에, 즉 다시 말할 것 같으면 본래 없던 것이기 때문에 제라는 말을 하였다. 즉 없앤다는 말을 하였다. 스스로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참으로 있는 것이라고 할 것 같으면 이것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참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참회를 해서 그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할 것 같으면 여전히 그것은 남아있을 것입니다. 부처님 한 분만이 업장이 없고 우리가 우리는 대신 모든 죄를 가지고 있다 할 것 같으면 우리는 우리요, 부처는 부처요, 서로 겉돌게 됩니다. 따로 놀게 됩니다. 노는 장소가 다르게 됩니다. 빛과 그림자가, 이제는 빛을 뿜는 자와 빛을 보내는 자가 사실은 다름 아닌 빛을 받고 있는 그 자신이라는 데에 모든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부처님은 빛을 보내기만 하고 우리는 빛을 받기만 한다고 할 것 같으면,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빛을 받더라도 그 받은 빛에 의해서 잠시 숨겨진, 숨겨져 있던 것이 안 보인다고 해서 그것이 없어지지 않는다고 할 것 같으면 이것은 바로 우리 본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많이 안다고 하더라도, 많이 수양을 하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영원히 부처가 될 수 없다는 말로 결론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부처님은 우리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본래 우리 자신이 부처님의 성품과 추호도 다름이 없다. 즉 그 말은 무슨 말이냐고 하면 중생의 본성이 본래가 열반이라는 것입니다. 중생 그 자체가 이미 부처라는 부처의 열반을 그 안에 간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여기에 번뇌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그 업장이 아무리 두터워서 크나큰 무명을 낳아서 어둡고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마치 대낮에 끼운 구름과도 같은 것이어서 구름층이 두꺼워 해를 볼 수 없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구름이 하늘도 아니요 태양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름은 아무리 두꺼워도 태양이 아닙니다. 그리고 구름은 아무리 두꺼워도 영원히 태양빛을 막지는 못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업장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리 두껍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부처의 성품을 본래 가지고 있는, 즉 불성을 차단시킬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리하여 제자를 썼습니다. 참회한다고 하는 것은 곧 다름 아닌 이제 제거시키는, 구름을 제거시키는 그런 작업인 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길승자를 썼으니 이것은 그 본성이 아니라 사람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 본래의 자성, 제 성품이 그래서가 아니라 중생심이라고 하는 것이 저 구름과 같은 것이 저 중생심이 환화이어서 아지랑이 꽃과 같은 것이요 허공에 핀 잠시 아지랑이 꽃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온 등에 의해서 그 업식의 무명에 쌓여서 스스로 벗어나고 이지를 못하다가 문득 한순간에 자성을 보면서 내가 구태여 그를 물리치려고 하지 않아도, 왜냐하면 문득 자성을 보는 그 순간 물리치지 아니하고도 모든 구름은 저절로 소멸해버린다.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제 스스로 멸망하여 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것을 가장 보배롭고 보배로이 가장 보배로운 승리라고, 보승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즉 업장이 여기에서는 보승장이 됩니다. 업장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닌 보승장입니다. 그 본체에 있어서 절대로 어디서 빌려온 것도 아니요. 그렇다고 해서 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인데 못 볼 수는 있어도 제 자신이 깨닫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그리하여 부처님의 이름은 깨달음입니다. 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왔다고 하는 것은 깨달음이 왔기 때문에 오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껏 백천만겁을 두고 스스로 모르던 것을 문득 한순간에 제 성품을 보매 스스로 모든 업장이 사멸하여 버리기 때문에 이리하여 이길승자를 써서 보승장불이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셨던 것입니다.